김영훈의 두뇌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읽기부진아를 위한 부모의 지침입니다. 예를 들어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가 스토리텔링 수학 문제를 푼다고 했을 때 문제를 이해하지 못하면 풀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독서를 많이 하거나 국어를 잘하는 아이가 수학도 잘하는 것입니다. 저학년 수학 문제는 문제만 이해한다면 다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국어를 못하는 아이는 문제를 이해하지 못해 수학 성적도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초등학교 때에는 국어를 잘하는 아이가 다른 과목에서도 일 등을 하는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첫째, 소리내어 읽기를 하세요. 아이가 유창하게 읽지 못하고 오류가 잦다면 당장 소리내어 읽기를 연습하세요. 읽기 유창성 향상을 위해서는 소리내어 반복해서 읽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교사나 부모로부터 적절한 피드백을 받으며 매일 소리내어 읽다 보면 머지않아 향상됩니다. 다만 평가받는 상황에서는 긴장이 되어 읽기가 나아지지 않습니다. 정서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매일 함께 읽는 것만으로도 머지않아 유창하게 읽게 됩니다. 또 한꺼번에 너무 많은 분량을 읽는 것보다 짧은 글을 매일 꾸준히 읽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읽기 유창성을 높이는 것이 우선입니다. 읽기 유창성이란 글을 정확하고도 적절한 속도로 읽는 능력입니다. 단어 하나하나에 에너지를 쏟지 않고도 문장이나 글을 듣기 좋은 발음으로 읽을 때 유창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창하게 읽는 아이는 눈에 들어온 단어가 자동적으로 뇌에서 인식되므로 전체의 내용을 빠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글을 읽으면서 동시에 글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직 문자 습득이 미숙한 아이는 낱글자 혹은 낱말 읽기에 집중하느라 내용을 잘 파악하지 못합니다. 읽기 유창성은 이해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유창한 독자는 글의 내용에 집중하며 책을 읽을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독자는 개별 단어를 인식하느라 바빠서 글의 내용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셋째, 중심 생각 찾기를 하세요. 중심 생각 찾기는 세 가지 사고 과정을 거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첫째, 어휘 수준 혹은 문단 수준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중심 내용과 세부 내용을 확인하고, 둘째, 문단이 무엇에 관한 내용인지 자주 등장하는 핵심어를 확인하면서 언급되는 내용으로 중심 생각을 찾아내며, 셋째, 세부 내용을 통해 중심 생각을 추론할 수도 있습니다. 아울러 텍스트의 내용을 자신의 맥락에 따라 선별하는 판단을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넷째, 상상력을 키우세요. 상상은 실제로 해보지 않은 일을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것입니다. 공룡책을 본 아이가 타임머신을 타고 공룡시대로 가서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나는 장면을 생각해내는 일이 바로 상상입니다. 앤서니 브라운저 고릴라의 주인공 한나는 동물원에 가서 진짜 고릴라를 보는 것이 소원입니다. 하지만 바쁜 아빠 때문에 동물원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진짜 고릴라를 만나 밤새 여행을 떠납니다. 어른들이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독서는 아이들에게 공감의 장이 되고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촉진제 역할을 합니다. 이제 독서는 지식을 쌓기 위한 것이 아니라 창의력과 상상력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다섯째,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분량을 읽으세요. 읽기 유창성을 키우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독서 습관입니다. 독서가 습관이 되려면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같은 분량을 읽는 게 좋습니다. 습관이 되면 책 읽는 시간에 몸이 먼저 움직입니다. 냉장고에 달력을 붙이세요. 정한 시간에 정한 만큼 책을 읽으면 스스로 달력에 도장을 찍게 하거나 스티커를 붙이세요. 시각적으로 독서량이 증가하는 것이 보이면 그것이 동기화가 돼서 독서가 습관이 됩니다. 여섯째, 학습 만화를 읽는 것은 관리가 필요합니다. 만화책을 읽는 것은 아이들로부터 떼어놓을 수 없는 일상생활 속에서 누리는 즐거움 중의 하나입니다. 하루 중 아이들이 만화책을 읽으면서 보내는 시간은 결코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만화책을 읽을 때 아이들의 뇌는 어떻게 작용할까요? 만화책은 그림과 함께 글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책을 읽을 때와 마찬가지로 뇌의 여러 영역이 활성화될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만화책을 읽고 있을 때 뇌를 살펴보면 전두연합 영역의 활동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문장으로만 되어 있는 책을 읽을 때에 비해 만화책은 그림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기 때문에 스스로 상상력을 발휘하거나 혹은 이야기의 흐름을 예상하고 구성하는 심리적인 활동이 거의 필요 없습니다. 따라서 아이들이 만화책을 읽는 것은 뇌를 활성화하기보다는 뇌를 쉬게 하거나 긴장을 풀게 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등 입학 전에 교과와 연계된 책을 읽는다면 교훈과 재미를 얻는 것은 물론 학습에 대한 이해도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독서를 통해 익힌 지식이나 정보를 학교 교과를 통해 배우면 아이는 자신감이 붙습니다. 단, 교과 연계 도서를 읽을 때는 아이의 전반적인 이해력을 높이는 데 주안점을 두어야 합니다. 가톨릭대학교 의정부성모병원 소아청소년과 김영훈 교수였습니다.